김부사님 내용 한번 볼게요. 네, 딜라틴이 xRapid 사용한 곳이 이십 곳이라고 했는데 대략 네 곳은 저는 확실히 알겠는데 방장님 생각하는 그 업체는 유력한 곳 어디 있을까요? 네 곳 어디 어디 생각하세요? 김부사님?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겹치지 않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laughs> 네 곳 어디 생각하시는 걸까요? 머큐리 에프엑스 얘기 꺼내실 것 같고, 머니그램 당연히 얘기 꺼내실 것 같고, 어, 다섯 군데네요. 네. 어, 지금 거기에 두 군데 확실히 붙일 수 있는 거 있죠. 최근에 마커스 티처가 얘기한 곳. 예, 제가 어젠가 그저께 설명드렸는데 인터뷰 때 밝혔죠. 한 군데 어디? 유로엑심뱅크. 그리고 또 다른 한 군데가 어디였더라? 어, 캠브리지 에프엑스. 얘네 잠깐 놀러 가볼까요? 캠브리지 에프엑스. 캠브리지 에프엑스. 여기 이백 원, 이백 원대요? 모르겠어요. 지금까지는 이백 원대 안 가고 잘 버티고 있는데 그냥 제 촉감대로 얘기할게요. 그거는 진짜 아무도 맞추기 힘든 거라 그냥 제 감대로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이백 원대 가더라도 이백 원 극 후반대 있잖아요. 그럼 한 이백팔십 원 밑으로는 안 내려가고 그냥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김부사님 질문 드린 거 이어서 설명드리면 요 캠브리지 에프엑스, 예, 여기가 쓰고 있다고 얘기를 했죠. 예를 들어서 두 군데 추가했고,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음, 어디가 있을까? 어, 나머지는 진짜 알기가 힘들죠. 또 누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공개적으로 얘기된 게 없어갖고. 어, 그냥 바램을 말씀드리자면, 어, 메이저 은행이 그 안에 포함, 포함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메이저 은행. 그러니까 그 메이저 은행이 진짜 소량을 쓰더라도 괜찮으니까 메이저 은행이 그 이십여 군데 또는 삼십여 군데 얘기하는 거기에 껴있길 바래요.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가장 최근에 얘기했을 때 삼십여 군데로 얘기를 했거든요. xRapid 쓰는 곳이. 예. 빨리 메이저 은행이 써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컨퍼런스가 되거든요. 조그만 업체들도 써주는 거 환영하긴 하지만 약간 우리가 원하는 시기가 빨리 땡겨지려면 메이저 은행이 선빵을 날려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의미가 굉장히 크죠. 음, 엔디에이 정말 답답해 미치겠어요, 진짜. 그놈의 엔디에이. 예. 리플사 직원들이 실수해갖고 정보 그냥 유출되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엔디에이 저도 굉장히 짜증납니다. 아니, 아, 엔디에이는 둘째치고 브래드 갈링하우스 이 아저씨 인터뷰한 거 그 xRapid bridge 볼륨 있잖아요. 아니, 그거 토탈인지 누적인지만 좀 얘기해달라고 제발 좀. <laughs> 그거 알고 싶어 미치겠는데 절대 답변 안 하네요, 그거를. 우리한테는 되게 중요한 건데 그냥 본인은 아이 뭐 그런 거 신경 써 우리 믿고 따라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희 입장에선 그게 아니죠. 저희가 뭐 리플사 직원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리플사가 우리 뭐 책임져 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우리 알아서 챙겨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그런 정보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한데, 아, 얘기를 안 해주니까 그거는 진짜 답답해 미치겠어요. 차이가 없습니다. 사용 쪽에서는 단가가 사용이 없어요. 지금 이제 김광영님 질문 주신 게 엑스알피를 시세 차익이 아닌 브릿지 기능으로 사용하는 기업은 XRP 가격이 이백 원일 때 사용하는 것과 이천 원일 때 사용하는 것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하는데 없어요. 없고 더불어서 마켓 메이커도 상관이 없습니다. 마켓 메이커는 어차피 스프레드 차이에 따른 수익만 벌어내는 거기 때문에 단가가 얼마인지 상관없어요. 마찬가지로 마켓 메이커. 그렇기 때문에 얘기 나온 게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무서운 점이 있는 거예요. 마켓 메이커는 XRP 단가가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좀 오르더라도 본인들이 스프레드 차이에 따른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엑스알피가 개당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 돼도 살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마켓 메이커들은. 네, 여기에서 또 좋은 점이 있는 거죠. 어? 이, 이런 얘기가 있나요? 이백 곳이 넘으면은 xRapid 쓰기로 했다고요? 저는 이런 얘기는 못 봤는데. 그러니까 고객이 이백 개가 넘었다 했을 때 발표할 때 이제 xRapid 쓰는 거에 대해 고려하고 있는 고객들로 얘네들이 언급된 거는 저도 기억을 하는데, 네. xRapid 쓸 거라고 언급했나요? 약간 xRapid 사용에 대해 좀 고려하고 있는 느낌으로 얘기하지 않았나요? 한번 볼까요? 봅시다. 어, 예, 예, 그죠? 예. 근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공개된 게 없어갖고 그건 알 수가 없네요.